안녕하십니까. 오늘 현장소통 시장실 마련했습니다. 행사 시작에 앞서 우리 대구의
보았던 길 말들도 있지만 그곳으로 가네. 바람에 내 몸 곳으로 가네.
하고 있는 그런 기업 대표들 또 모여서 오늘은 뭐 무슨 얘기를 해도 좋습니다. 얘기를 해도 좋고, 그러면 기회가 점점 줄어드느냐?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사실 우리 때 창업을 하는 제 친구들 중에서도 창업에 도전해서 바로 성공했던 친구들은 거의 없습니다. 대체로 중소기업이라든지 해서 바로 창업으로 연결돼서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또 이 자기 스스로 이 아이디어가 있고 기술이 있고 이것을 제가 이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런 사람들 구해서 한다는 그래 노하우를 익힌 겁니다. 아, 이걸 가지고 이런 아마 다양한 창업, 벤처 창업, 기술 창업뿐만 아니라든지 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문제를 제기하면은 투자하고 하는 그러한 이 우리의 생태계는 어느 정도 구축돼 지원기관에서 또 얘기할 수 있는 것이.